아니, 여기 난 엄청 추천을 많이 받았어. 랑잠이라고.
간판이 없는데요?
여기, 아니, 여기 진짜 근데 치아바타 맛집으로 내가 벌써 몇 번째 추천을 받아가지고.
간판이 없는데 그래도 여기 바로 이 수성문 옆에 이 유명한 데 있네요. 랑잠. 랑잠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랑잠. 랑잠 들어가 볼게요.
먹는 재미, 보는 재미.
자, 여기는 랑잠.
느리게 걷자 걷자 걷자.
자, 랑잠.
그 노래 깔아주세요. BGM으로.
산와 뭐.
아니야.
느낌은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. 우리 앞에 치아바타. 그리고 얘는 이름이 뭐죠?
쟤도 치아바타인데 앙버터를 만드신 것 같아요.
아, 이 버터를 품고 있네, 팥이랑.
치아바타로.
그리고 이 친구가 여기에 약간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건가 봐요.
이거 이름이 뭔지 알아?
뭔데?
잠봉베르.
뭐?
잠봉베르.
잠봉.
베르라는 거.
아, 잠봉베르.
프랑스 말이래요.
아.
프랑스 또 끌어줘야 되잖아.
아.
네.
아니야.
<laughs> 이게 제일 좀 특이했어. 먼저 좀 먹어보고 싶은데 얘는 안에 햄,
응, 먹어봐. 햄이랑 치즈, 버터 같아.
치즈인가? 버터인가? 진짜 딱딱한데?
아. 어때?
딱딱해.
딱딱해. <laughs> 아유.
아니 근데 얘가 처음에 먹을 땐 사실 바게트가 굉장히 딱딱해. 겉에가. 직접 여기서 이 베이킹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그냥 막 우리가 파리 그런 데서 먹는 거나 일반적인 빵집에서 파는 것보다 더 약간 강한 바게트인데 씹다 보니까 고소함이
빵. 맛있는데? 다 유기농이래. 다 유기농이라서 애들 엄마들이 좋아하겠다.
먹는 재미, 보는 재미.
일단 풍성한 야채가 너무 마음에 드네.
엄청 실하다.
향이 바질 향 난다. 바질 향. 안에 바질 향이 확 퍼져서 느껴봤더니 바질이랑 신선한 양파 향이 되게 좋네. 보통 치아바타 이렇게 많이 먹으면 우리 일반적으로 짠 게 많잖아. 근데 얘는 짠 거보다는 그냥 야채 향이 가득, 바질 향이 확 퍼져서 좋은 것 같아. 좋아. 매우 만족해. 진짜 나른한 오후에 브런치 먹으러 가도 좋을 것 같아.
네.
좀 트러플 오일까지는 잘 모르겠어.
맛있어. 나 지금 밥 먹고 왔는데도 잘 들어간다.
그냥 대박인데? 이거 먹으니까 알겠다.
저기 뭐 틀니하신 어르신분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여기 왜 유명한지 알겠다.
틀니하신.
아니야.
얘가 14,000원. 아, 근데 빵 샌드위치 치고는 살짝 가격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겠다.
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유명한 데 가면, 유명한 그 거리 가면 다 이 정도 해, 가격은.
근데 양이 많아.
음,
그러니까 일반적인 1인분보다는 이게 빵 하나라고 치면 여기 하나 더 있었으니까 빵 길이가 거의 한 이 정도 되는 거란 말이야.
음. 그치? 두 명이서. 두 명이서 먹을 수 있어.
이거 시키고 다른 거 하나 시켜서 이렇게 커피랑 먹으면,
음, 음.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닌 게 뭐냐면 여기가 위치가 그냥 주택가에 있어서 그렇지, 만약에 어디 가로수길 그리고 뭐 경리단길 이렇게 유명한 데 가 있으면 이 가격 주고 사람들이 사 먹을 것 같아.
아, 그리고 먹는 순간 이미 가격 잊어버려.
응.
먹는 재미, 보는 재미.
아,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꼭 한번 와보실 가치가 정말 두 번, 세 번 있는 곳이고.
추천. 그리고 혹시나 저기 뭐야 밀가루 같은 거에 민감하셔가지고 유기농을 드셔야겠다는 분들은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.
그래.
어. 네, 네, 네.
아니, 혹시 어디 뭐 구걸 나오셨어요?
아, 네, 네.
아, 네네. 커피를 주신다면이야.
아, 또 자답게.
그 우리 배웠잖아. 자낫괴. 야, 자낫괴를 어머니 아버지한테 물어봤을 때 어머니들이 자식 낳으면 괴롭다라고 한대.